안녕하세요. 평택 준한방병원 신현택 원장입니다. 오늘부터 세 번에 걸쳐서 천추 메가 약침 치료를 통해서 전암 상태를 개선한 증례에 대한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 본 증례는 저에 대한 것으로 액체 생검법을 통해서 전암 단계로 진단받은 제가 직접 제 몸에 약침을 시술하고 치료 경과를 다시 한번 액체 생검 결과를 통해서 확인을 한 것으로 큰 의미를 둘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암의 치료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인 진행을 막았다는 측면에서 고무적인 결과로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전암 단계라는 것은요, 암이라는 덩어리가 생기기 바로 직전의 단계를 의미합니다. 즉 전암 단계에서 5년에서 10년 정도가 지나게 되면 우리가 영상진단 등으로 암 덩어리를 확인하게 되는 것으로 그렇게 알고 있죠. 제가 전암 상태임을 진단받은 것은 2019년으로 거슬러 올라가는데요. 암 환자분들을 치료하고 돌보면서 암 진단의 방법이 혈액검사를 통해서 확인되는 종양 표지자나 염증 수치 등과 영상진단을 통해서 확인하는 것밖에 없음을 보면서 뭔가 좀 부족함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종양 표지자라는 것이 의미가 전혀 없는 것은 아니지만 사실 그렇다고 또 큰 의미를 두기도 좀 애매한 그런 지표로 여겨지고 있죠. 영상진단의 경우도 드라마틱하게 커다란 변화가 있지 않은 이상 치료 경과를 판단하는 데 사용하기에는 조금은 적합하지 않은 면이 있습니다. 그러던 차에 통합암학회 컨퍼런스에서 알게 된 액체생검법이라는 것을 접하게 되었고요. 같은 연구회 소속인 여러 의사 선생님들과 함께 제가 직접 검사를 받아보게 되었습니다. 액체생검은 혈액을 채취해서 혈액 속에 존재하는 종양세포나 변이된 DNA, 또 암세포와 관련된 여러 가지 물질들의 흔적을 확인하는 검사법입니다. 암 진단 시 시행하는 조직검사보다도 더 암과 관련된 정보들을 많이 얻을 수 있어서 향후 수년 내에 암 진단의 표준으로 받아들여질 것으로 기대되고 있는 검사고요. 특히 조기 진단과 암 생존자의 치료 경과 판단에 사용되기에 아주 유용한 검사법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 그런 검사를 제가 2019년도에 여러 선생님들과 같이 받았는데요. 당시에 한 25분 정도가 검사를 받았었고, 저를 포함해서 3명의 이제 검사 결과가 좋지 않게 나왔었습니다. 저의 경우는 폐암과 대장암 그리고 위암의 위험도가 많이 높아져 있는 그런 전암 단계로 확인이 되었었고요. 그 전해인 2018년에 대장 내시경을 하면서 용종을 한 20개 정도 제가 떼어냈었던 기억력이 있었고, 또 떼어낸 일부 용종 중에서는 이제 조직 검사를 해서 암으로 갈 가능성이 높은 그런 조직이라고 경고를 받았었기 때문에 영 마음이 좋지 않았었죠. 전암 단계에서 이런저런 암 발생 위험 요소들을 조절하지 못하게 되면 결국 5년, 10년이면 암이 발생하는 거니까 마음이 편할 수가 없었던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시라면 이런 상황을 맞닥뜨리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우선 식사를 조심해야 되겠죠. 암 발생 위험을 높이는 가공음식, 육류류 식사, 음주 이런 것도 절대 삼가고, 또 운동도 열심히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스트레스 조절도 잘 해야 될 것이고, 수면도 충분하게 잘 취해야 될 것이고. 자, 그런데 이런 것들이 중요한 것은 분명하지만 전암 단계를 진단받은 이후에도 저의 생활은 여전히 과로와 스트레스 환경에서 벗어날 수가 없었고요. 강의 준비나 방송 준비나 진료나 학회나 병원 업무, 지속적으로 악화 요인에 노출될 수밖에 없는 상태였습니다. 뭔가를 하긴 해야 되는데 여의치 않은 그런 상황이었죠. 그렇다고 항암치료를 한다? 이건 더더욱 말이 안 되는 거죠. 항암치료라는 것은 혈관을 통해서 암 조직에 독성 물질을 투여해서 암세포를 죽이는 치료잖아요. 전암 단계라면 아직은 암 조직이 형성되기 전이고 당연히 암 조직 주변에 신생혈관의 발달이 되지 않은 이전의 상태니까 항암제를 투여하면 정상세포만 공격해서 부작용만 발생할 뿐이기 때문에 항암치료 적응증이 될 수는 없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선택한 방법은 천추메가약침. 자, 천추메가약침 어떤 치료인지 궁금하시죠? 다음 영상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